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선 8기 반환점을 맞아 자치단체장 모시고요. 그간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살펴보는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더 잘 사는 동구를 위해 열심히 달리고 계시는 김종훈 동구청장님 모셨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먼저 짧게 시민들에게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울산 시민 여러분, 동구 주민 여러분, 동구청장 김종훈입니다. 올 초에 뵙고 여름이 되어서 다시 뵙게 되었습니다. 벌써 일을 한 지 한 2년이 지났네요.
네.
부족한 점이 많은데 많은 주민들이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올해는 유난히도 날씨가 많이 덥다고 합니다. 우리 동구에서 모두 편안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동구에 계시지 않는 울산 시민들, 우리 동구에 오면 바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는 이 시원한 동구에서 함께 우리가 어울려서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도 그 역할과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네. 인사를 하시면서 동구의 관광과 경제까지 같이 챙기시네요.
예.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청장님 취임하시면서 함께한 방송을 찾아보니까요. 주민들이 힘들 때 힘이 되는 구청장, 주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구정을 펼치겠다고 하셨는데 희망구정은 잘 돼가고 있습니까, 지금?
예.
짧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동구는 잘 아시다시피 조선산업 위기를 거치면서 바로 코로나 팬데믹이 이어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 힘들다는 얘기가 많았고요. 또 문화, 체육 전반적인 어떤 시설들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 어려움을 호소를 많이 했는데 2년 동안 많이 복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체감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건대는 그야말로 표현이 그렇긴 합니다만 죽도록 이렇게 일을 한 것 같아요. 사람들 그나마 예년에 비해서 좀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우리 동구에서 그런 희망을 가지고 함께 또 삶을 여유롭게 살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말씀들을 해주셔서 저로서는 감사한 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우리 주민들의 생각과 의견들을 잘 모아서 우리 주민들의 행복들을 더 높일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갑니다.
예.
벌써 전반기 2년이 지나버렸습니다. 지난 2년간의 동구는 여러모로 많은 변화가 있었을 텐데요.
예.
그간의 소회 궁금합니다.
우리 동구가 자꾸 인구가 소멸되는 거 아니냐 우려들이 사실상 많았어요. 조선산업 위기를 거치면서 한 3만 명 가까이 인구가 떠나갔고 또 인구가 계속 줄어드는 추세에 있었고 연구 보고서에 의하더라도 인구 소멸 우려 지역이다 이렇게 나오는 얘기들이 많았는데 최근에 물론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입도 있었지만은 인구가 좀 늘어나는 추세에 있고요. 또 생활 인구도 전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 상주 인구로 치면은 거의 뭐 18만, 19만을 회복하고 있어서 참으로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동구에서 새로운 먹거리를 창출해야 된다라고 말씀들을 하셨는데 그 새로운 먹거리 창출에 있어서 남목권에 어쨌든 간에 새로운 산업시설을 준비하게 되기도 했고, 그다음에 그것을 넘어서서 또 일산 유원지를 비롯해서 대왕암, 설도까지 이어지는 관광산업단지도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기에 사람들이 많이 오기도 하고 주민들의 소득이 조금씩 늘어나서 주민들의 얼굴이 조금은 밝아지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냥 제 느낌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2년 전에 처음 취임을 하실 때 동구에 다시 돌아와 보니 이 고질적인 문제가 전혀 해결이 안 되고 있다.
예. 예.
그래서 고민을 토로하셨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때보다는 굉장히 좀 여유도 있으신 것 같고 자신감도 생기신 것 같고요.
예. 예.
<laughs> 자, 이번 질문은 제가 청장님과 방송 때마다 빼놓지 않는 질문입니다.
예.
동구가 추진해온 사업들 보면은 다른 지역에 없는, 그러니까 차별화된 사업들이 꽤 많아요. 그 가운데서 바로 떠오르는 게 바로 그 노동복지기금입니다.
예, 예.
지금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까?
노동복지기금은 사실은 이제 늘 말씀드렸죠. 위기기금입니다. 저 산업이 한꺼번에 어려질 때 수많은 노동자들이나 주민들의 삶을 누가 보호할 거냐는 건데 그 정부와 기업 모두가 나서야 되는데 그 책임질 사람이 잘 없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이런 기금들을 모아서 정말 어려웠을 때 그런 어떤 기금을 통해서 사람들의 생활을 보호하는 정책을 해보자라고 해서 노동복지기금을 조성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게 안 쓰는 게 가장 좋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그런데 최근에 보니까 우리 긴급생활안정기금이라고 만들어두고 이제 회사에서 갑자기 직장을 잃게 되거나 또 질병을 앓게 되거나 산재를 앓게 되면은 그 지원을 해주는 데인데 숫자가 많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참으로 그나마 다행이다.
네.
또 개인의 삶도 기업도 그대로 잘 유지되고 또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늘어나고 있는 것이 상대적으로는 결혼을 하게 되면 주택 기금을 우리가 지원을 해줘요.
네네.
여기에 대해서는 오히려 청년들이 지원들을 좀 많이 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으로 보면 노동복지기금이 가지는 성격으로 보면은 위기기금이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심리적 안정을 주기도 하고 또 앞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안정기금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제도와 문턱을 좀 낮춰서 앞으로 좀 활용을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예.
위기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생활 안정.
특히나 최근에 그 인구 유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절대적인 부분들을 차지하는 사람들이 청년들이거든요.
예. 예, 예.
뭐 결혼하고 나서의 어떤 대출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 가지고 신경을 써주신다는 부분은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봅니다.
예. 예.
어쨌든 간에 써야 할 자리에 투명하게 집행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앞으로도 그 촘촘한 계획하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잠시 청년들의 얘기를 했습니다. 청년 지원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고 많은 시행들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가운데 제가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예.
청년 노동자 공유주택 입주 얼마 전부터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예.
이게 또 동구만의 차별화된 사업이죠.
그렇죠. 청년들이 많이 떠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라고 하면 누구나 그렇게 얘기합니다. 좋은 직장이 없으면 떠나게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활할 수 있는 주거가 안정되지 않으면 떠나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문화적 여건이 잘 돼 있는가라는 것을 선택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주거에 들어가는 어떤 비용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최저임금 수준 가지고는 굉장히 버티기 어려운 거예요. 한 200만 원 받아가지고 뭐 주거 비용으로 한 100만 원 정도 쓰고 생활을 하고 나면 한 달에 일하고 나면 50만 원 저축하기가 청년들이 어려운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초기에 어쨌든 정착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지원을 해주자는 것이 우리가 노동자 공유주택의 어떤 성격이거든요.
그렇죠. 네.
이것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후원을 받아가는 성격이에요. 고향사랑 기부제로 출발하다 보니까 예, 이것을 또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또 후원을 해주셨고, 우리 청년들이 한 20% 정도가 지금 입주를 했어요.
고향사랑 기부금제. 예. 네.
앞으로 연말 되면 이제 50%, 70% 이렇게 계속 늘어나게 될 텐데, 또 이렇게 하면 비용을 저렴하게 줄여주는 문제를 넘어서서 생활에 어떤 안정을 주고 생활의 재미까지 좀 붙여주자 이래가지고 커뮤니티 공간도 만들었어요. 만들다 보니까 그 공간이 이제 만들어지고 나면 그 안에서 모여서 삶의 이야기, 생활의 이야기 서로 나누면서 행복하게 우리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보자는 어떤 정책을 하고 있고요. 이 정책이 그 행안부에 보니까 모범 정책 사례로도 올라져 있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정책이 더욱더 활발하게 저희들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가끔씩 그 커뮤니티에 참여도 하십니까?
예. 예, 들어오신 분들하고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죠.
네.
처음에는 비용의 문제로 들어왔는데 여기서 재미와 사람과의 관계만까지 만들어주셔서 오히려 감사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유, 네트워크가 상당히 좋은 네트워크 같습니다.
예. 예, 예.
청년 정책 얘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지난해 동구 청년센터 개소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청년 문화거점 공간 청년 스테이지온 개소하셨습니다. 굉장히 좀 맞춤형 지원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좀 편하게 질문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특별히 청년에게 신경 쓰시는 이유 어디에 있습니까?
예. 아, 청년들이 미래니까 그렇죠. <laughs> 그래, 청년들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아둔합니다.
예.
청년들이 가끔 우리 청년들이 뭔가 예전에 비해서 좀 열심히 하지 않는다, 자기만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청년들이 고민들이 많고요. 자신들의 어떤 삶이 행복한가 안 한가의 기준에서부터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건강하게 살아갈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만나보면 만나볼수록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고요. 우리 어른 세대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깊이 있게 좀 들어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가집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만날 때마다 청년들에게 무엇을 줄 것인가 보다도 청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면 많이 해결이 되더라고요.
네.
정말 어려운 점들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저희들이 청년센터를 개소해서 집에서 혼자 지내는 어떤 청년들을 모아서 우리 토론도 많이 해봤거든요.
네.
왜 집에 밖에 있을 수 없었는지 고민을 끌어내서 다시 사회에 나와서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것도 했었고요. 그래서 청년들의 취업, 뭐 또 여러 가지 또 교육 이런 분야에 대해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이제 출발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청년들의 어떤 재미와 삶에 대해서도 우리가 고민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스테이지 온도 우리가 만들게 되었고요. 거기서 문화, 예술, 청년들의 삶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자기 희망을 만들어 나가고 사회 그것을 통해서 자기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역할들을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청년들이 이제 저희들 청년 스테이지 온에서 여러 가지 문화, 예술 이런 어떤 교육도 하기도 하고 배움터를 열기도 하고 또 청년들이 어떤 거리에 나와서 버스킹도 하게 되고 이런 재미를 붙이니까 뭐 다른 지역에 있는 청년들도 많이 찾아와요.
<laughs> 네.
잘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동구에 오는 게 잘된 일이 아니고 청년들이 이런 것을 통해서 새로운 에너지를 가지고 사회적 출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저는 대단히 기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산 해수욕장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얼마 전에 워케이션 센터를 일산 해수욕장에 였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워케이션 이러면은 머릿속에 드러나는 것이 뭐 제주도라든지 아주 동해안이라든지 이런 곳에 몇 곳에 있는 걸 프로그램을 통해서 봤습니다만은 제가 살고 있는 곳 바로 옆에 이게 생길 줄은 몰랐어요.
예. 예.
이 일산 해수욕장 앞으로 어떤 곳으로 갖고 갈 생각이십니까?
예, 그렇지 않아도 이제 워케이션을 만들면서 우리 직원들이 워케이션 우리 동구에 필요하지 않을까요? 얘기했을 때 우리 대기업들이 많아서 안에 그런 시설들이 잘 되어 있지 않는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거와는 좀 다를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일과 쉼이 같이 있는 어떤 그런 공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회사에 안에 있는 것은 아무리 시설이 좋아도 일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죠.
휴식이 필요한 어떤 공간이 동시에 필요하다 말씀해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도전을 해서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해놓고 나니까 인근에서도 연락이 많이 와요. 기업체에서도.
아, 네.
뭐 예를 들면 동서발전이라든가 한수원이라든가 서울에 있는 공공기관에서 연락이 많이 오고요.
아, 네.
여기 어떻게 이용할 수 있냐. 여기 그래서 여기서 머물면서 일도 하고 좀 지낼 수 있냐 이런 어떤 의견들도 많이 주시고 참 다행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인구 소멸과 관련해서 걱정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하면서 생활 인구도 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정주 인구도 늘어나게 될 거고 이것을 통해서 주변의 어떤 또 여러 가지 소득도 또 높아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워케이션이 대단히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여기와 이어서 우리가 일산해수욕장을 어떻게 해볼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도심 속에 있는 아름다운 어떤 해수욕장 그런 공간이다라는 부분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런데 재미가 있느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물음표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일산 풍류문화 놀이터 명소화 사업을 이제 내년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입구를 광장으로 한번 터버릴 생각이에요.
네. 아하, 네.
그래서 주말이면 또 특별한 날이면 사람들이 거기 와서 버스킹도 하고 뛰어놀기도 하고 거기서 공유의 어떤 공간이, 삶의 공간이 좀 될 수 있도록 해보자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일산 해수욕장이 지금보다 훨씬 핫해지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많이 오게 되면 주변 상가들은 어쨌든 활성화될 수 있을 거라고 여기고 있고 또 골목 관광이나 또 골목 상권이 살아갈 수 있음으로 인해서 일석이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광산업의 기본적인 전제인 관광도 잘 되고 산업도 잘 되고 그다음에 거기에 있는 주민들의 소득도 높아지는 그런 방향에서 사업들을 추진해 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담입니다만은 일산 해수욕장 그 모래사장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침 일찍마다 청장님이 맨발로 출몰한다는 그런 제보를 제가 들었는데 자주 다니시는 모양이죠?
예. 예. <laughs> 예, 제가 바쁜 사람이라 자주는 못 가고 가끔 가보긴 하는데 거기 너무 많아요. 하루에 400~500명 이상이 오셔요.
네.
그리고 며칠 전에는 한번 나갔더니 이렇게 매일 오셔 어디서 오셨습니까? 이러니까 한 분은 중구에 있었다, 남구에 있어, 어떻게 거기서 여기까지 와요? 이러니까 우리 차로 같이 해가지고 조를 짜서 와요. 이렇게. 왜요? 이러니까 한 5, 6개월 걸어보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 사람은 제가 식도암이 있어서 수술을 하고 났는데 말이 안 나왔었는데 한 5개월 정도 여기서 걷고 나니까 말문이 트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굉장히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명소가 새롭게 이제 자리를 잡게 되는 것 같고, 거기에 걸맞게 저희들이 그 사람들의 어떤 쉼터도 좀 조성하고 있고, 발이라도 좀 깨끗이 씻고 갈 수 있도록 좀 잘 준비하고 있으니 앞으로 동구에 많이 오셔가지고 힐링도 하시고 또 쉬어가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이왕 말이 나온 참에 관광자원 활용에 대해서 질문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예.
일산해수욕장뿐만 아니고요. 대왕암공원하고 슬도 많은 분들이 지금 찾고 계시잖아요.
예.
이 두 곳은 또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슬도와 대왕암은 기본적인 어떤 풍경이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이 기본 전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잘 들여다보면 거기에는 역사성이 있기도 하지요. 그런 이제 아름다운 전설 같은 이야기들이 많고, 그래서 그런 어떤 스토리텔링이 있어서 또 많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잘 엮어서 관광명소화를 만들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풍경만 보고 가면은 뭔가 허전하고 자기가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게 좀 적으니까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많이 늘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설도아트도 저희들이 만들어 놓으니까 거기에 주말이면 하루에 1,000명 이상씩 이용을 해요.
네네. 아, 1,000명 이상.
예.
네.
거기를 직접 보기도 하고 또 아이들이 체험 행사에 참여하기도 하고 그렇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봄이면 유채꽃, 또 여름이 지나가면 시스타 데이지나 이런 꽃들을 이제 예쁘게 심어 놓으니까 거기 와서 꽃도 찍고 여러 가지 뭐 요즘 뭐 동영상을 잘 찍더라고요.
네.
찍어가지고 영화처럼 이렇게 잘 찍기도 하고 그런 곳이 되면은 아, 내가 즐기고 내가 또 사진 하나 잘 찍을 거, 우리 아이들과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으로 잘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울산시와도 우리 시장님하고 잘 협의가 좀 되고 이렇게 해서 예전 연수원 건물이 이제 무엇을 해볼까 다들 얘기했잖아요. 그 건물이 낡아서 이제 털어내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것을 이제 털어내고 나면 뭘 해볼 건가라는 어떤 고민을 했을 때 이후에 고민이 올해 이제 하반기에는 그 전체를 철거를 하고요. 철거가 끝나고 나면 그 생태 문화 어떻든 간에 공원으로 또 그런 시설로 예쁘게 꾸며놓으면 더 많은 사람들의 쉼과 휴식 그 공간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요.
예.
불편한 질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다양한 사업들을 많이 하시면서요. 현실적인 제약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어떤 난관들이 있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체육시설이나 문화시설, 복지시설이 한꺼번에 좀 없어지거나 줄어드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다 보니까 재정이나 재원이 잘 따라주지 않는 측면이 있고 또 비싼 토지 뭐 이런 것으로 인해서 토지를 매입하고 또 건물을 세우는 어떤 과정이 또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문제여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어려웠죠. 심지어는 이제 뭐 서부 건강센터 같은 경우는 복합문화 건물 일부를 이제 한 층을 저희들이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는데, 아, 건물이 노후화되어 가니까 전체 건물 비용보다 한 층을 하는데 비용은 더 많이 들어가고 이제 해결이 잘 되지 않는 이런 과정이 안타까움도 있었습니다.
네.
뭐 욕은 다 먹은 것 같습니다. 동네 욕은.
네.
그렇지만 이런 부분들을 어쨌든 간에 잘 바로 잡아서 해결하는 것이 과제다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새로운 어떤 시설을 만들기보다는 있는 시설들을 주민들의 편의에 맞게, 주민들의 요구에 맞게 잘 개조하는 게 저는 많이 필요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부건강센터도 그렇고 동부회관도 그렇고 이런 곳곳에 놓여져 있는 우리 건물들을 잘 개조하고 또 지역에 요즘 건물이 안 나가서 난리잖아요. 임대도 되지 않고 이런 건물들을 잘 활용해 가지고 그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지역에도 전반적인 어떤 문화예술 또 삶의 어떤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시설로 재활용해 나가는 그런 방향에서 저희들이 추진을 좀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제가 질문을 드리면서요.
예.
이참에 푸념도 좀 하시고 하소연도 좀 하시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 생각과 다르게 극복 방안은 또 이미 마련을 해놓으셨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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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튼 앞서 정책 가운데서 청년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눴지 않습니까?
예, 예,
동구의 미래, 나아가서는 울산의 미래를 위해서는 어린이들에 대한 보육 또 교육 문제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특히 청장님 같으신 경우는 심초부터 말이죠. 제가 기억을 합니다. 동구의 어떤 교육 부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뛰어다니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예.
그게 대한 의지가 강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이 문제들을 어떻게 좀 풀어나가고 계십니까?
요즘 왜 결혼을 하지 않느냐고 우리가 청년들에게 얘기하지만은 결혼을 하면 행복하냐고 우리 아이들도 가끔 묻습니다. 참으로 많이 어렵다는 거죠. 우리 큰아이가 첫 아기를 놓고 둘째 아기를 임신했어요. 엄마 아빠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뭘 도와줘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두 아이를 키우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특히 이제 보육 문제도 힘들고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교육 문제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현실적인 고민을 저도 많이 우리 아이들 통해서 많이 해보게 됩니다. 우리 지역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 낳으면은 돌봄이 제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뭔가 부족한 돌봄 시설을 저는 빨리 해서 모두가 국가가 정부와 또 지방자치단체가 돌봄을 저는 해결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언제든지 안전하고 또 잘 어쨌든 간에 돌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기관들을 신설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고민을 하고 있고 돌봄을 확대하는 어떤 과정에 있고요. 특히 요즘 맞벌이 과정이 많다 보니까 아기가 아프거나 이러면 감당이 안 돼요.
네.
어떻게 해야 되나, 전화 오는데 일은 해야 되고 발만 통통 구르는 이제 이런 일들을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아픈 아이 돌봄센터를 우리 하반기에 만들 생각이에요.
네.
그래서 전화하면 간호사와 돌봄하는 선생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병원도 데려다 주고 부모가 퇴근하기 전까지 우리가 돌봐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심을 좀 하고 좀 이렇게 직장을 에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이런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아픔, 또 아이들의 어떤 교육 문제 이런 걸 잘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동구에 체험센터나 이런 게 잘 없지 않느냐, 어디에 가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해요. 사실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울산에 있는 뭐 체험시설이 중랑구에 다 <laughs> 많이 있잖아요. 동구에 그런 게 부족하니까 어떻게 해볼 거냐라고 얘기하다가 우리 직원들 또 고생을 정말 많이 해서 직원들이 함께 이 체험센 공간을 다 열었어요.
네.
예를 들면 민원 지적과에 있는데 드론으로 지적 해가지고 측량을 하다가 드론 체험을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네.
와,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독특하네요, 굉장히. 네.
그런 체험도 하고 교통과에서는 교통체험을 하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체험들을 저희들이 만들어 실시하고 있기도 하고 지역에 있는 각종 기관들, 예를 들면 이제 울산과학대 같은 경우도 있는 시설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개방하고 또 함께하고 이런 어떤 역할들을 하면서 동구 안에서 여러 가지 시설이 부족하거나 그래서 떠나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없도록 저희들이 만반의 준비를 하고 또 그런 어떤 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결국은 얼마 전에 그 대통령도 그 인구 비상사태에 대해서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앞으로의 느낌이 이제 양육은 이제 퍼블릭 케어로 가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예. 막 그렇습니다.
네. 자, 저희도 얼마 전에 이 취재를 한 적이 있는데요. 앞서서 청장님께서 인구에 대한 내용들을 갖다 말씀을 하실 때 동구에 그 외국인 주민이 늘어나는 얘기를 갖다 좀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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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외국인 주민에 대한 내용들 여러 가지로 케어도 해야 되고 많은 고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떻게 대응을 하고 계십니까?
문제는 문제대로 해결하고 또 그 적극적으로 수용할 문제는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이것을 오히려 긍정적인 어떤 부분으로 좀 만들어 보자는 게 저희들 생각입니다.
예.
첫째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외국인 노동자 한꺼번에 들어오다 보니까 저희들이 몇 명이 들어오는지 어떻게 되는지 여기에 대한 어떤 예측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기업하고 정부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지방자치단체하고는 협의가 안 이루어짐으로 인해가 준비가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기업체도 얘기를 했고 정부에도 얘기를 해서 이 구조적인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보자 이래서 외국인 지원 협의체도 구성을 했고요. 그 속에서 문제를 공동으로 풀어보자 이런 어려운 점들이 좀 있었습니다.
또 주민들은 상당히 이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그러면 이분들이 또 많이 이제 이분들이 무서워서 이 10명, 20명에서 몰려다녔는데 피하기는 또 우리가 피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어쨌든 문화적 이해와 또 그 사람들의 어떤 낯섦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어떻게 해소할 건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공동으로 뭐 방범을 쓴다든가 또 체육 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서로 어떤 소통하고 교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부분들을 잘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문제는 문제를 어쨌든 간에 만 두면 결국은 어쨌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지만은 문제를 잘 풀어내면 오히려 승화시켜낼 수 있는 어떤 방법도 상당히 있다. 이 사람들이 여기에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또 소비도 늘리고 우리 지역의 인구도 좀 늘어나고 또 전반적인 어떤 활기가 좀 돋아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것으로 생각하면은 외국인 정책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나서보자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한 과도 신설을 했어요. 노사 외국인 지원과라고 해서 외국인들의 정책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폄으로 인해서 우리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모두가 어울려서 함께 잘 조화를 이루어서 살아갈 수 있는 동구를 만들어 보자라는 것이 이제 기본 방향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조직을 만드셨군요. 네. 예. 어찌됐든 간에 이 동구에서 청장님께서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은 이 부분은 정부 차원의 지원이 꼭 좀 필요해 보입니다.
예, 이반스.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질문은 두 가지가 나왔는데 아주 강하게 짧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임기 반환점을 돌고 있습니다. 후반기 중으로 꼭 이뤄내고 싶은 동구의 당면 현안 말씀해 주시죠.
예, 동구에 이제 교통 개편에 따른 사람 우려들이 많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잘 정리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교통 개편은 또 교통 약자들이 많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잘 판단해서 울산시와 협의를 해서 마무리 짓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어떤 산업 기반을 확대하는 문제, 남목 산단이라든가 또 마성 쪽에 있는 미포 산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빨리 추진돼서 우리 아이들도 취직이 좀 잘 이루어지고 좋은 어떤 산업 단지가 이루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동구의 새로운 어떤 활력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 부분에 집중해서 어쨌든 간에 울산시와 같이 하는 부분도 있고 저희들이 또 같이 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협력 협조해서 빠르게 어쨌든 풀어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느새 마지막입니다. 끝으로 동구 주민들께 또 시민들께 하고 싶은 말씀 간략하게 해주시죠.
예, 어르신들 인구는 늘어나고 있고요. 어르신들 갈 곳이 없어서 하소연할 때 마음이 무거울 때도 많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사신 어르신들 잘 쉴 수 있는 공간도 잘 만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어디에든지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도록 잘 준비 그렇게 하겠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사람들이 아, 내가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좀 편한 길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곳곳에 등산로 또 그런 걸음마다 불편함이 없도록 저희들이 깨끗하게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구 안에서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동구 안에서 서로 위로가 되기도 하고 힘이 되기도 하고 동구 안에서 그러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행복한 동구, 저도 그 역할과 책임을 다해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청장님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민선 8기 반환점을 지나며 마련한 자치단체장과의 대화. 오늘은 남은 2년 동안 국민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안고 일과 삶이 조화로운 살기 좋은 동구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기분 좋은 다짐을 해주셨습니다. 김종훈 동구청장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